안녕하세요. 아침이 됐습니다. 얼마 전에 했는데 어, 김대건 신부 어, 꿈인지 영몽인지 하늘나라인지 하늘나라라 해서 어, 거기서 봤는데 어, 큰 상이 있고 그리고 어, 조선시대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드리더라고요. 전체를 리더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어, 그래서 내가 저분이 누구지? 제일 오래된 리더. 어, 그래서 내가 느낌이 누군가 이렇게 하다가 그분 등 뒤에 가갖고 조용히 가갖고 김대건 신부가 아닌가, 김대건, 김대건 그랬더니 누가 김대건 김대건 하는 거예요. 딱 그러더니 김대건이 나요 그러더라고. 이렇게 쳐다보니까 어, 김대건 신부가 이렇게 쳐다봐줘요. 어, 이십 대 아직 수염도 하나도 없고 아주 하얀하더라고요. 얼굴이. 얼굴은 햇빛에 그을린 듯이 크스름한데 어, 옷은 어, 좀 옅은 검정색의 그 이걸 입었더라고요. 한복. 그리고 갓도 시커먼 갓을 썼는데, 아, 무서운 그런 있지, 그 저승사자 같은 그런 옷이 아니고 아주 깔끔하고 어, 깨끗한 모습, 단정한 모습. 지금으로 말하면 아주 아, 어, 방탄소년단처럼 이렇게 그런 모습이었어요. 아주 어, 방탄소년단이 거기에 속에 거기 들어가면 어, 김대건 신부는 아주 최고로 멋있는 분같이 이렇게 느껴졌어요. 어, 유머도 있었습니다. 내가 김대건이요. 근데 보니까 굉장히 재밌더라. 그분, 그런 분이 어, 이십, 나중에 인터넷을 보니까 스물다섯 살인가에 돌아가셨고, 어, 어, 지키면서 자기가 굳건히 지킬 것은 딱 지켜, 지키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죽음을 무릅쓰고 끝까지 어, 신앙을 지키면서 가시던 분이죠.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대도, 이 시대는 시대에 편승하고 또 뭐냐면 자기 입장, 자기가 처한 단체 여러 가지 입장을 생각해서 어, 어떤 뭐냐면 자기의 그런 양심을 속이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옛날 천동설 시대에 갈릴레이는 어, 그랬습니다. 다 천동설을 해서 나는 지구가 돈다 끝까지 했지 않습니까? 이 시대도 자기 양심을 따라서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늘 앞에 한 점 부끄러워 먹기를. 지금 죽어도 하늘나라 가서 나 하나님 앞에 양심적으로 살았습니다 할 정도로 어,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돼야 되겠어요. 저도 어, 그렇게 살라고 하는데 다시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